청주지방법원은 어, 항상 주차난이 심하기 때문에 저 밖에다가 어, 차를 주차하고 이렇게 걸어가는 편입니다. 여기는 지방검찰청이고 여기 보시는 건물이 지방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철변티비의 김철민 변호사입니다. 학생분들이 변호사의 하루가 궁금하다고 어, vlog를 올려달라고 해서 어, 부족한 영상이지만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틀 연속 지금 청주지방법원에 와 있는데요. 어제는 두 건의 성범죄 재판이 여기 청주에서 있었고 오늘은 한 건의 성범죄 재판이 여기 청주 법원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호사를 선임할 정도의 성범죄 재판은 그 법정형이 대부분 징역 삼 년 이상으로서 교도소에 가느냐 마느냐 하는 중차대한 기로에 서 있는 사건들인데요. 어, 성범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양형 자료는 피해자로부터 용서를 받았다는 합의서입니다. 이 합의서를 받지 못하면 어, 대부분의 중한 성범죄에 있어서는 어, 교도소에 간다고, 어, 실형이 선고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교도소에 간다는 것에 대한 그 두려움, 그리고 교도소에 가게 되면 입는 사실상의 불이익들이 엄청 큽니다. 어, 사장님들은 사업체가 망가질 수가 있고, 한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은 그 가정의 생계가 어, 아주 무너져 버리는 그러한 불이익이 있겠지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의뢰인들은 상당히 두려움과 공포에 떨게 됩니다. 그 공포와 두려움, 심적 부담감을 이제 저희 변호사들이 대신 짊어지고 어, 이 사건들을 진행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저희 변호사들도 상당한 어, 심적 압박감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형사 변호사, 특히 성범죄 변호사들은 어, 스트레스가 상당히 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저도 밤에 이렇게 형사 성범죄 재판이 있는 날에는 이 사건이 합의가 잘 되고 술술 풀리는 나- 사건들은 좀 이제 잠을 잘 자지만 어, 피해자가 합의를 절대 안 해준다고 하는 사건이나 또는 뭐 합의를 했다가 또 합의를 번복하겠다 뭐 이렇게 나오는 사건들은 어, 새벽 막 세 시, 네 시까지 잠을 못 이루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이게 좀 힘든 애로사항도 있지만 어, 형사 변호사로서의 보람을 느낄 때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뭐 필연적으로 또는 실수로 어, 다른 사람한테 피해와 상처를 주고 또 받게 되는데 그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를 중재할 수 있고 또 화해시키고 그런 피해를 또 회복시켜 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그 안에 제가 중재자로서의 또 좋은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제 그 가해자의 변호사로서 가해자를 변론도 하지만 이런 합의 과정에서 피해자 경우에 따라서는 피해자와 직접 연락을 하면서 어, 피해자의 상처를 좀 위로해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피해자로부터 오히려 고맙고 감사하다는 인사 말을 이제 전해 듣기도 하거든요. 어, 그런 부분에서 좀, 어, 보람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형사 변호사를 하면 이게 정말, 어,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평범한 사람들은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 않을 테니까요. 어, 그래서 정말 특이한 분들을 많이 만나요. 개성이 넘치는 분들. 어, 그래서 뭐 인터넷 비제이도 있고, 뭐, 뭐 운동선수도 있고, 뭐 정치인도 있고, 어, 또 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이제 그 다이나믹한, 어, 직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이 동성애자 간의 성범죄 사건을 맡게 되어가지고, 어, 이런 가해자와 피해자 사이를 제가 합의하면서 양측과 다 제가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이제 뭐 재밌는 뭐 이렇게 좀 서로 이제 얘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형사 변호사로서의 삶은 이게 평범하진 않습니다. 이게 좀 다이나믹하고, 어, 좀 이런 부분들을 좋아하는 성격이라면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저는 이제 성범죄 재판, 어, 잘 마치고 와서, 어, 이제 오후에는 이제 그 중부경찰서에 가서 대전 중부경찰서로 넘어가서, 어, 고소 대리인 입회를 하거든요. 음, 뭐 이러한 부분을 이제 제가 카메라에 잘 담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잘 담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대전 중부경찰서로 넘어와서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고소대리인 입회를 하였습니다. 어, 살짝 뭐 말씀드리면 이제 뭐 명예훼손과 모욕 사건인데요. 어, 저희 이제 제 의뢰인이 이번에는 이제 피해자 분이셨어요. 그래서 어, 상대방의 범행에 대해서 저희가 고소장을 작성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 진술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고소, 저희 의뢰인과 이제 변호인인 제가 이제 같이 경찰서에 와서 구체적인 이제 피해 내용에 대해서 진술을 하는 거였습니다. 음. 이와는 반대로 어제는 이제 오후에 대전 유성경찰서에서 절도 피의 사건에서, 어, 피의자를 이제 변론하기 위해서 이제 피의자 조사에 입회를 하였었는데요. 이제 이렇게 고소 대리인 입회는 조금 더 마음이 편해요. 그냥 피해 사실만 상세하게 진술하면 되니까요. 근데 이제 피의자 조사에 입회하는 경우에는 이제 경찰관과 좀 이제, 어, 불꽃 튀는 이제 어떻게 보면 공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제 피의자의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서 날카로운 질문들을 하게 되고요. 저희는 미리 어떠한 질문들이 있을 것을 예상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적절한 이제 답변들을 이제 준비해 나가는 건데요. 어, 그래도 오늘은 좀 마음이 어, 편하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사무실로 좀 자리를 이동해야 될 것 같네요.